관도대전의 승자는 조조였습니다. 하지만 만약 한 사람만 꼽으라면 누가 될까요? 조조도 원소도 아닌 전쟁의 흐름을 뒤집은 책사 허유가 그 주인공입니다. 이 허유라는 인물은 정사와 소설에서 완전히 다른 평가를 받습니다. 오늘은 삼국지 속에서 가장 논쟁적인 책사 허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허유는 자가자원이고 원래는 원소 휘하의 책사였습니다. 당시 원소 진영에는 전풍, 신배, 봉기 같은 뛰어난 참모들이 있었습니다. 허유 역시 그중 한 명으로 전략적 안목이 분명히 인정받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허유에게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말이 직설적이고 자존심이 강했으며 윗사람에게도 거리낌 없이 말하는 타입이었죠. 이런 성격이 훗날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기원 이백 년 관도대전이 시작됩니다. 원소는 병력도 물자도 조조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하지만 내부는 갈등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허유는 여러 차례 결정적인 계책을 냅니다. 그러나 원소는 그를 신뢰하지 않았고 오히려 의심하고 꾸짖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허유의 가족이 원소에게 처형당한 것입니다. 이때 허유는 결단을 내립니다. 그리고 조조에게 투항하게 됩니다. 허유가 가져간 정보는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원소군의 군량 창고 오소의 위치였습니다. 조조는 이 정보를 믿고 기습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관도대전의 판세는 단 하루 만에 완전히 뒤집힙니다. 이 순간만큼은 허유가 역사상 최고 수준의 전황을 바꾼 인물이었습니다. 그럼 정사, 진수의 삼국지는 허유를 어떻게 봤을까요? 의외로 능력 자체는 부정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허유는 조조 휘하에서도 자신의 공을 계속 내세웁니다. 관도대전은 내가 이긴 것이다 라는 식의 발언을 공공연히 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조조는 공과 사를 구분하는 인물이었지만 조직 질서를 무너뜨리는 인물은 결코 오래 두지 않았습니다. 결국 허유는 무례와 방자함을 이유로 처형됩니다. 정사의 평가는 차갑습니다. 공은 있었으나 스스로 화를 불러들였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면 삼국지연의의 허유는 훨씬 극단적으로 그려집니다. 처음부터 오만하고 말투가 거칠며 기회만 있으면 배신하는 인물로 나옵니다. 조조에게 갈 때도 대의나 신념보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은 조조뿐이라는 자기중심적인 동기가 강조됩니다. 연의에서 허유는 지략은 있으나 인의가 없는 책사의 전형입니다. 즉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사람됨이 바르지 않으면 결국 이렇게 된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인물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정사의 허유는 유능했지만 처신에 실패한 인물입니다. 연의의 허유는 실패하도록 설계된 교훈용 인물입니다. 역사는 결과를 기록했고 소설은 메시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허유라도 전혀 다른 인간이 된 것입니다. 허유는 패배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번 역사를 이겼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그 승리를 감당할 그릇이 그에게 없었을 뿐입니다. 정사의 허유는 실패한 인재였고 연의의 허유는 실패해야만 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허유의 이야기는 결국 사람의 능력과 성품, 그리고 운명이 어떻게 얽히는지를 보여줍니다. 뛰어난 재주도 결국 올바른 태도와 판단이 없으면 빛을 잃을 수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한 번의 선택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잘 보여줍니다. 허유는 그 선택으로 역사의 흐름을 바꿨지만 결국 자신의 삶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조조와 원소 그리고 허유의 관계는 삼국지의 복잡한 인간관계를 상징합니다. 서로의 신뢰와 의심 그리고 배신이 얽혀 큰 전쟁의 판도를 바꿨습니다. 허유의 결정은 조조에게 승리를 안겼지만 동시에 자신의 몰락을 불러왔습니다. 그가 없었다면 관도대전의 결과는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허유의 성격과 행동은 결국 그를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뛰어난 책사였지만 주변과 어울리지 못한 점이 그의 한계였습니다. 삼국지 속 허유는 한 인물의 두 얼굴을 보여줍니다. 정사와 소설, 두 시선이 교차하며 허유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역사는 허유를 냉정하게 평가했습니다. 소설은 그를 경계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이처럼 허유의 삶은 평가가 극명하게 갈립니다. 능력과 성격, 그리고 시대의 흐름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허유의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많은 생각거리를 줍니다. 한 번의 선택, 한 번의 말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조조와 원소, 그리고 허유의 이야기는 삼국지의 큰 흐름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입니다. 허유는 한순간의 선택으로 역사의 중심에 섰지만 그 자리를 오래 지키지 못했습니다. 결국 허유는 승리와 패배, 영광과 몰락을 모두 경험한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삼국지의 진한 인간미를 보여줍니다. 허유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사람의 능력과 성품, 그리고 시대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허유 같은 인물은 우리 곁에 있을지 모릅니다. 삼국지 속 허유는 단순한 배신자가 아닙니다. 그는 시대의 흐름을 읽고 한 번의 선택으로 모든 것을 바꾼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항상 옳은 결과를 가져오지는 않았습니다. 허유의 삶은 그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이처럼 허유의 이야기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인간의 복잡한 내면을 보여줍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허유는 역사의 한순간을 장식한 인물이지만 그 이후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뛰어난 재주와 복잡한 성격이 만들어낸 비극이었습니다. 오늘 허유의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며 우리도 자신의 선택과 태도를 돌아보게 됩니다. 한 번의 결정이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허유의 삶은 삼국지의 수많은 인물 중에서도 특별합니다. 그가 남긴 흔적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결국 허유는 패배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번 역사를 이겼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만 그 승리를 감당할 그릇이 그에게 없었을 뿐입니다. 정사의 허유는 실패한 인재였고 연의의 허유는 실패해야만 했던 인물이었습니다.